여러분, 자전거를 처음 배웠을 때를 기억하시나요? 두려움과 설렘이 공존하던 그 순간, 넘어지지 않으려면 페달을 열심히 밟아야 했죠. 이처럼 인생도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습니다. 균형을 잡으려면 계속 움직여야 합니다. 자전거를 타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앞으로 나아가는 법을 배웁니다. 멈추면 넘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페달을 밟아야 하는 거죠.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끔은 힘들고 지치더라도 멈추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인생이라는 자전거를 잘 탈 수 있을까요? 첫째, 작은 목표를 세워보세요. 자전거를 처음 배울 때를 떠올려보세요. 처음부터 먼 거리를 한 번에 가려고 하면 금방 지치고 포기하게 되죠. 이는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목표를 세우는 것은 좋지만 그 목표를 한 번에 이루려고 하면 부담이 커지고 실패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작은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싶다면 처음부터 유창하게 말하려고 하기보다는 일단 기본적인 인사말과 일상적인 표현을 익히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이렇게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차근차근 도전하다 보면 어느새 큰 목표도 쉽게 이룰 수 있게 됩니다. 작은 성취들이 쌓이면 자신감도 생기고 더 큰 도전에 대한 용기도 생깁니다. 둘째, 균형을 유지하세요. 자전거를 탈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몸의 균형을 잘 잡아야 자전거가 넘어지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죠. 인생에서도 균형은 매우 중요합니다. 일과 쉼, 열정과 여유 사이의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일을 너무 많이 하면 몸과 마음이 금방 지치게 됩니다. 반대로 너무 많은 시간을 쉬면서 보내면 생산성이 떨어지고 삶의 의미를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일할 때는 집중해서 일하고 쉴 때는 충분히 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균형을 잘 맞추면 지치지 않고 오랫동안 건강하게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열정과 여유 사이의 균형도 중요합니다. 열정을 가지고 무언가에 몰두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때로는 여유를 가지고 주변을 돌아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너무 한 가지 일에만 몰두하다 보면 다른 중요한 것들을 놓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넘어짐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자전거를 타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지게 됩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넘어짐을 두려워하다 보면 오히려 더 불안해지고 자전거를 타는 것 자체가 두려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넘어짐을 경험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균형을 잡아야 하는지 배우게 됩니다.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실패는 피할 수 없는 부분이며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방법을 찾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는데 실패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처음에는 좌절감이 클 수 있지만 그 실패를 통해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어떤 부분을 개선해야 하는지 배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배움은 다음 도전에서 성공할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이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로 삼으세요. 마지막으로 즐기세요. 자전거를 타는 즐거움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바람을 가르며 앞으로 나아갈 때의 상쾌함과 자유로움은 정말 특별한 경험입니다. 인생도 이와 같습니다. 힘든 순간이 있더라도 그 안에서 작은 기쁨과 행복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일상 속에서 작은 기쁨을 찾는 방법을 생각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는 따뜻한 커피 한 잔, 친구와의 즐거운 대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 등 작은 것들 속에서 행복을 느끼는 법을 배우세요. 이러한 작은 즐거움들이 모여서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듭니다. 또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 자체를 즐기는 것도 중요합니다. 결과에만 집착하지 말고 그 과정에서 배우고 경험하는 모든 것을 소중히 여겨보세요. 그렇게 하면 더 큰 만족감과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인생이라는 긴 여정에서 우리는 모두 자전거를 타고 있습니다. 넘어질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지만 페달을 밟는 것을 멈추지 않는 한 우리는 계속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힘차게 페달을 밟아보세요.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자전거가 멋진 여정을 이어갈 수 있도록 말입니다.